안녕요.
안녕냐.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istening 최윤선.
종로 YBM e4u 미친토익에서 엘씨 강의하는 지원쌤이라고 합니다.
유월 십일일 기출 단어 테스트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이가 좀 난이도가 높은 편이었어요. 뒷부분 일부 문제가.
맞습니다.
근데 시험 딱 끝나고 나오니까 비가 막 내려가지고 어, 이게 눈물인가 비인가 <laughs> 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어떠셨습니까? 엘씨는 엄청 심각하게 어렵진 않았는데요. 자, 소개해주세요. 안녕냐. 어, 저번에 구백십 아니었나?
반갑습니다.
맞아요.
어, 어쨌든 구백이십으로 예, 올랐습니다.
어, 뭐야? 올랐어요?
자, 이제 만점이 목표예요. 왜 만점을 받아야 되는 거죠?
편입.
편입.
오.
짧게 말하네. 편입. <laughs> 토익이다, 토익.
<laughs> 할 수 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불라방 수업을 할 때 항상 이렇게 채팅과 함께 여러분의 피드백 함께 받고 있습니다. 혼자, 혼자 공부 못하겠다. 불라방 미친 관리 참고하시면 좋겠고, 자, 우리 대결을 할 거예요.
음.
한 개가 커트라인이다.
와우.
한 개.
한 개.
자, 한 개보다 더 틀려. 음. 그럼 도장을 찍힘을 당해. 그리고 냠냠 치킨을 받아.
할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나 거꾸로 얘기했나 지금? 한 개보다 덜 어. 틀리면 치킨. 네, 어쨌든 <laughs> 잘하면 치킨을 받고 잘 못해도 햄버거 쿠폰을 주겠다.
네. 좋다.
도장을 찍힐 것인가 찍힘을 당할 것인가. 어떻게 자신 있습니까? 네, 끝까지 이 친구가 노비 도장을 찍히는지 보시고 저희가 다 끝나고 나서 어, 한 번 더 쫙 들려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네. 화이팅! 네.
그리고 중요한 단어 우리가 또 하나 딱 집어가지고 안 짜고 진짜 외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기출 단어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가 지어낸 건가요, 이거?
아니죠. 그대로 기출문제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학습을 같이 해주셔야죠.
어, 그렇죠. 기출 단어, 미국 발음, 영국식 발음, 출발.
네.
Part one.
Leaning over a box.
Leaning over a box.
하나, 둘, 셋.
박스에 기대어
어떻게 기대고 있는 거죠?
기울여.
그죠? 박스 너머 위로 몸이 기울어진 상태이다. 기대다고 외우면 약간 곤란합니다.
음.
벽에 기대고 이럴 때 leaning against를 쓰죠. 다음.
Bucket.
Bucket.
하나, 둘, 셋.
바구.
뭐 양동이 뭐 그런 거 통.
네.
다음.
Plastic bin.
Plastic bin.
하나, 둘, 셋.
쓰레기.
플라스틱 통이죠.
네.
엄밀히 말하면 쓰레기통 자체는 rubbish bin 혹은 waste bin인데 플라스틱 통으로 하는 게 정확하긴 하죠. <laughs> 다음.
Appliance.
Appliance.
하나, 둘, 셋.
가전.
가전제품. 정답. 다음.
Scatter.
Scatter.
하나, 둘, 셋.
흐트러진.
그쵸? 막 흩어지게 하다, 막 흩뿌리다 이런 뜻으로 막 널브러져 있을 때.
음.
다음.
Posting a sign.
Posting a sign.
하나, 둘, 셋.
표지판.
그렇지.
음.
표지판을 붙이다, 부착하다, 게시하다 이런 그 뜻인데 sign은 명사로 서명 뜻이
서명 뜻이 있다 없다?
있어요, 없어요?
오, 그렇지.
없습니다. 있다고 하면 싸대기 날릴 뻔. <laughs> 자, 다 맞았나요?
네.
Wow.
네, 가볍게 다 맞았습니다. 마이너스 영, 이제 파트 이, 총 열 개의 단어. 출발!
In alphabetical order.
In alphabetical order.
하나, 둘, 셋.
알파벳 순서대로.
알파벳 순서대로. 모를 수가 없지. 다음.
It's already been taken care of.
It's already been taken care of.
하나, 둘, 셋.
그것은 이미 처리되었다.
그쵸? 그것은 이미 다 처리됐어. 정답으로 나왔던 문장입니다.
음, envelope.
다음. Envelope.
하나, 둘, 셋.
편지봉.
봉투. 다음.
I took the class already.
I took the class already.
하나, 둘, 셋.
나는 이미 수업을 들었다.
그렇지. 나는 이미 그 강의를 들었다.
음.
다음.
Inexpensive.
Inex- inexpensive.
하나, 둘, 셋.
비싸지 않은.
그쵸?
음.
비싸지 않은. 다음.
It's a great color on you.
It's a great color on you.
하나, 둘, 셋.
너에게 잘 어울리는.
그쵸?
음.
정말 너한테 잘 어울리는 색이다. 정답으로 나온 문장이었어요.
네.
다음.
How did the meeting go?
How did the meeting go?
하나, 둘, 셋.
회의 어떻게 진행되고 있니?
음.
Did인데.
시제, 시제.
어떻게 진행되었니?
아, 그렇죠.
그쵸? 회의는 어떻게 진행됐었었어?
음.
회의실을 어떻게 가? 택시 타고 그러면 큰일 납니다. 절대 그때 아니고 회의 어떻게 진행됐었어? 다음.
Let's take her to lunch.
Let's take her to lunch.
하나, 둘, 셋.
그녀랑 점심을 먹자.
그쵸?
음.
그녀를 점심 먹, 먹으러 데리고 가자. 뭐 접대하다, 대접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죠.
음.
다음.
I'm on the way.
I'm on the way.
하나, 둘, 셋.
나는 가는 중이다.
나 가는 길이야. 가는 중이야.
오, 오.
다음.
What's the desk made out of?
What's the desk made out of?
하나, 둘, 셋.
그 책상은 뭘로 만들어졌니?
Oh yeah, 그 책상 뭘로 만들어졌냐는데 이게 겁나 빨리 얘기했어요.
오.
What's the desk made out of?
음, 맞아. 맞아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오, 왜 이렇게 빨라? 네, 너무 잘했는데 오, 왜 이렇게 잘하지? 다 맞았나요?
네.
준비 좀 했죠?
아니요.
Wow, wow.
준비 좀 한 것 같은데. 하, 자, 이제 쉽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수업 때 했던 단어가 워낙 많기 때문에 아, 자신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음.
파트 쓰리 출발.
Clarify.
Clarify.
하나, 둘, 셋.
분명히 하다.
그쵸? 명확하게 하다, 분명하게 하다. <laughs> 오, 누가 보면 짠 줄 알겠다. 다음.
Oppose.
Oppose 동사.
하나, 둘, 셋.
반대하다.
반대하다. 어, 이번에 알씨에도 여기 좀 많이 보였어요. 반대하다. 다음.
Saw.
Saw.
하나, 둘, 셋.
톡.
톱, 톱질하다. Saw, saw, saw. 같이 해볼까요? 시작. Saw. 왜 또 해야지?
서, 서, 서.
시작. Saw, saw.
서, 서, 서.
안 보이잖아. 이렇게 시작. Saw, saw, saw.
서, 서, 서.
이곳은 미친토익. 미친 강사, 미친 강사?
Let's go. <laughs> 미친토익.
미친토익. 다음.
Auto body shop.
Auto body shop.
하나, 둘, 셋.
자동차 가게. 자동차 용품 가게?
아, 안 될 것 같아요.
자동차 수리점?
안 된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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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동차 수리점 정비소의 개념.
어, 오케이. 어, 수리점.
우리나라에서 body shop 하면 그 브랜드. 어, 냄새 좋아. <laughs> 그것도 얘기 안 나올 거고요. 기계로 보면 몸체, 자동차로 봐도 몸체, 물로 보면 물의 몸통 이런 의미로 자동차 정비소로 많이 나오죠.
그렇죠? 어우, 음.
어려웠어요, 이 문제.
맞습니다.
다음, assembly.
Assembly. 하나, 둘, 셋.
조립,
조립, 명사죠.
음.
이것도 알씨 때 애들이 엄청 헷갈려해.
맞습니다.
다음, apprentice.
Apprentice. 하나, 둘, 셋.
견습생,
견습생, 교육받는 사람. 요것도 참 어렵죠.
네.
다음, expansion.
Expansion. 하나, 둘, 셋.
확장,
확장, 그쵸? 넓히는 거예요. 다음,
How's the development coming along?
How is the development coming along?
하나, 둘, 셋.
개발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그쵸? 개발 어떻게 되고 있는 중이야? 이 going과 come, al- go, coming along은 동의어입니다.
네.
다음,
Voice recognition software.
Voice recognition software.
하나, 둘, 셋.
음성인식 소프트웨어,
음성 인식 소프트웨어. 뭐 시리야 음악 틀어줘. 음. 그럼 이제 이거 듣는 사람 시리가 막 음악 틀어준다?
아, 진짜요?
<laughs> 다음.
Let me look it up the information.
Let me look up the information.
하나, 둘, 셋.
정보를 찾아보자.
그치? 그 정보를 찾아봐 줄게.
음.
Look up은 정보를 찾다.
아, 음.
너무 중요. 다음.
오.
마이너스 영인데 아,
영,
와우.
약간 아슬아슬했는데 아까 전에 auto body shop.
오.
다음 파트 사 출발.
Dense fog.
Dense fog.
하나, 둘, 셋.
안개,
어떤 안개죠?
빽, 어, 빽빽, 밀집한 안개.
그러니까 뭐 짙은 안개. 이거 이러면 되게 무섭대.
오. <laughs>
<laughs> 무섭대. 무서워?
아.
아니요.
안 무서워?
<laughs> 오.
다음.
갑시다. Itinerary.
Itinerary.
하나, 둘, 셋.
여행 일정.
그냥 일정표.
음.
여행으로 가면은 여행이 아닐 틀릴 것 같잖아요.
음.
일정표. 다음.
Praise a coworker.
Praise a co-worker.
하나, 둘, 셋.
Worker.
동료를 칭찬하다.
동료를 칭찬하다. 이 praise는 명사로 불가산명사 칭찬 뜻도 있습니다. 다음.
Clarify a decision.
Clarify a decision. 아까 한 거니까.
하나, 둘, 셋.
결정을 분명히 하다.
그죠? 결정을 확실하게 분명하게 하다. 다음.
Notable.
Notable.
하나, 둘, 셋.
유명한,
뭐 주목할 만한 유명한. 다음.
Clearance sale.
Clearance sale.
하나, 둘, 셋.
재고 떨이.
그쵸. 떨이 다 없애버리는 clear, 치워버리는 할인 행사. 창고 대방출 up to ninety percent off. 다음.
Interact.
Interact.
하나, 둘, 셋.
상호작용하다.
상호작용, 소통하다. 다음.
Build a new wing.
Build a new wing.
하나, 둘, 셋.
새 별관을 짓
그렇죠. 새로운 별관을 건설하다, 짓다. 괴물이네.
와, 씨, 뭐지?
다음.
Exceed.
Exceed.
초과하다.
뭐야? 다음.
Botanical garden.
Botanical garden.
하나, 둘, 셋.
멋진 정원.
어때?
아!
식물원.
와.
아, 그래. 하나는 틀려야지. 너무 재수없어 토할 뻔했잖아.
와.
으악.
로봇인 줄 알았어요.
어, 진짜 하나 둘 셋을 외칠 시간도 없어.
와. 와.
아, 이거 식물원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식물원. 네.
오케이. 몇 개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빼기 영이었고,
영,
영, 영.
빼기 영, 빼기 영, 일.
일.
아, 너무 잘했네요.
와.
중요한 단어 뽑았으니까 저 뽑았어요.
뽑았다고요?
어, 당연하죠! 안 뽑았다고요? 자, 일단 하나.
예.
하나면은 우리가 이 햄버거 치킨이 애매해. 그러니까 가위바위보로 결정하죠.
오케이.
둘의 가위바위보로 해.
아, 저랑요?
아, 나랑 해. 뭘 골라요.
아, 하세요. 네.
가위바위보!
와.
아니, 선생님 뽑으라고.
전 뽑았어요.
우리 둘이 한다고. 가위바위보!
아!
Wow.
내가 이겼으므로 어, 햄버거.
Wow. 햄버거.
그렇지만 노비도장에 찍지는 않겠습니다.
네.
잘했으니까.
네.
자, 오케이. 그러면 제일 중요한 단어 쌤 뽑으셨죠?
네.
제일 중요한 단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Look up, look up the information.
So. So.
정보를 찾아보다. Sew, 톱질하다. 곧 바느질하다 S E W sew 요거랑 헷갈릴 수 있긴 한데 네, 두 개 다 기억해 주시고 자, 우리 전체 갈까요?
음. 네. 네.
출발.
Leaning over a box.
Leaning over a box,
Bucket.
bucket,
Plastic bin.
plastic bin, appliance, scatter,
Appliance. Scatter. Posting a sign.
posting a sign,
In alphabetical order.
in alphabetical order.
It's already been taken care of.
It's already been taken care of.
Envelope.
Envelope.
I took the class already.
I took the class already.
Inexpensive.
Inexpensive.
It's a great color on you.
It's a great color on you.
How did the meeting go?
How did the meeting go?
Let's take her to lunch.
Let's take her to lunch.
I'm on the way.
I'm on the way.
What's the desk made out of?
What's the desk made out of?
Clarify,
Clarify, oppose, saw,
oppose, sell, auto body shop,
auto body shop, assembly, apprentice, expansion.
assembly, apprentice, expansion. How is the development coming along?
How is the development coming along?
Voice recognition software.
Voice recognition software.
Let me look up the information.
Let me look up the information.
Dense fog.
Dense fog.
Itinerary.
Itinerary.
Praise a coworker.
Praise a coworker.
Clarify a decision.
Clarify a decision.
Notable.
Notable.
Clearance sale.
Clearance sale.
Interact.
Interact.
Build a new wing.
Build a new wing.
Exceed.
Exceed.
Botanical garden.
Botanical garden. 아, 식물원은 아마 평생 못 잊어버린다, 이제 안 잊어버린다, 그치?
안 잊을 것 같다. 음, 음.
네, 자, 고생했습니다. 미친토익 현강, 불라방, 녹화인강 함께하고 있고요. 자, 우리 또 다양한 상담. 방학이 다가오는데, 아, 우리 솔직히 그동안 코로나 걸, 코로나 때문에 막혔다고 공부 안 했지?
아, 그렇습니다. 음,
코로나 풀렸다고 노느라고 공부 좀 안 했지?
음.
이제 좀 하지 그래. 핑계 댈 게 없어.
이젠 핑계가 없어. 핑계가 없어.
자, 열공. 그리고 혼자 못하는 분들 학원의 문을, 미토의 문을
Knock knock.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두드리시고.
자, 다양한 채널로 상담 주시고요. 네, 공부 안 될 때 우리 이 미토 기출 단어를 쫙 보면서 또 매일매일 공부 안 될 때 그냥 틀어놨다. 자주 보나요?
네.
오,
인생 걸고?
네.
오,
언제 주로 보죠?
밤 지하철 타고 다닐 때.
오,
지하철 타고 다닐 때 이게 대답하면서 진짜 스피드 퀴즈 하듯이 너도 막 얘기하면서 해?
네.
맞춰보는 거?
네.
어, 여러분도 구백이십 점 친구와 대결한다 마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안녕요 다 같이 할까요? 자, 안녕요, 고생하세요.
안녕요. 해피엔딩이네요.